공장장 airdrop 진행하고 있습니다. XRP 백 개씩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선착순 지급이니까 빠른 신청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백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공장장 보유 물량 XRP 백 개씩 airdrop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저는 뭐 XRP 가격을 예측을 할 때 뭐 기본적으로 십 달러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중심에는 이티에프 신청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여름 전에 마무리가 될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있고, 이것이 나면 뭐 아이피오까지도 진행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적당한 가격이 십 달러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도 아니고요. 은행의 생각인데 어디 은행이냐면 시티은행입니다. 시티은행의 전문가가 운영 전문가입니다. 그가 엑스알피에 대한 예측을 했는데 어 이거 최소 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 갈 거야. 그럼 지금 일 달러도 안 되는, <laughs> 그렇죠? 일 달러도 안 되는 엑스알피를 기준으로 했을 때도 백 배와 오백 배거든요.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다 천만 원을 넣었으면요, 십억이고요. 여기다가 천만 원 또 넣었으면 오십억이 되는 거예요. 일억을 넣었으면 백억이고 오백억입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밖에 없는 엄청난 예견을 했습니다. 자, 어떠한 근거로 이런 얘기를 했는지 한번 뜨끈뜨끈한 뉴스이나 한번 자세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야, 뭐 엄청나게 불타오르겠죠. 자, 엑스알피가 지금 백 달러와 오백 달러로 지금 갈 것이다. 뭐 물론 볼루멘 소리를 들리건 사실이에요. 근데 내용이라도 한번 보자 이겁니다. 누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 봅시다. 여기 시티 은행의 specialist예요. 물론 전 운영 specialist는 XRP 가치가요 칠만 천삼백이십팔 퍼센트 상승할 거로 보고 있어요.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그 최근에 아주 어, 강력한 지금 낙관론을 지금 불러내고 있고요. 자, 이는 육 개월 전에 기억하실 겁니다. 칠월 달에 엑스알피에 관련된 법원에서 증권에 관련된 부분 어, 시큐리티가 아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결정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 예측이 있지만 오백 달러 지금 어, 전망하고 있는 <laughs> 얘기를 한번 봐보죠. 자, 굉장히 의미심장하게도요. 지금 이 은행 전문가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엑스알피는요, 결제 환경에서의 강력한 저비용으로 토큰으로 굉장히 강력한 무기를 지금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저비용이에요. 그래서 그녀는 엑스알피가 비싸질 수밖에 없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왜? 은행에서 있잖아요. 저비용으로 빠르게 많은 것을 지금 transaction 할 수 있잖아요. 이것이 은행에서 본격적으로 사용이 된다면 엑스알피의 가격은 지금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간을 뒀어요. 기간을. 뭐 당장 된다는 건 아니고 앞으로 삼 년 이내, within 삼 년 이내 이백오십조 달러에 대한 가치, 그 마켓이 엑스알피로 인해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조금은 터무니없는 얘기일지 들리지는 모르겠지만, 자, 뱅크에서 엑스알피를 본격적인 transaction의 요소로 사용한다는 얘기는 조금 조금씩 계속 들리고 있는 건 아실 겁니다. 이것이 마무리가 된다고 그러면은 본격적인 XRP 사용이 충분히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 몇 달러? 오백 달러까지는 갈 것이다. 예, 그래서 저는 한번 이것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에스이씨와의 소송뿐만 아니라 엑스알피에 대한 이티에프 일정도 영상을 통해서 다 말씀드릴 거니까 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장장 airdrop 진행하고 있죠. XRP 백 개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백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 공장장 보유 물량 XRP 백 개씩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